안녕하세요, 연입니다. 우선 새해 인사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천이십일 년 올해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고 좀 덜 애쓰는 한 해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정화 방법은, 이제 새해가 되면 저는 작년에 있었던 기억을 올해까지 가지고 오지 않기 위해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정화를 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걸 굉장히 추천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한 해를 맞이하다 보면 그 해에 아쉬웠던 것들이 꼭 있잖아요. 그 해에 내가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던 일들, 올해 굉장히 아픈 기억으로 남았던 것들, 그런 것들 다 적어서 불에 태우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불에 태우는 게 사실 좀 어렵잖아요. 집에서 태우면 불날 수도 있고 밖에서 태우기에는 공간이 마땅치 않으니까. 그럴 때는 이제 종이에 쓰고 북북 찢는 것도 충분히 정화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새해를 맞이하면서는 그 해에 내가 바라는 것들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가족의 건강이라던가 남편의 뭐 적절한 진로라던가 이런 식으로 그 해에 바라는 소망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적어놓고 그것이 적절한 길로 가는 것을 막는 기억들을 정화해 달라고 하면서 그것을 적고 찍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사실 이런 그 해의 이슈는 어떻게 보면 매일 정화해야 하는 정도로 가장 큰 이슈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건 매일 아침마다 혹은 매일 밤마다 일정한 시간을 정해두고 그날 그날 내가, 어, 매일 바라는 것들이 있다면 그때그때 적고 정화를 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기는 해요. 그런데 우리가 매일 하지 못하더라도 새해 첫날이라도 혹은 그 해의 마지막 날이라도 그렇게 정화를 하면서 시작을 하고 마무리를 하면 좀 더 가볍게, 정화하지 않고 가는 것보다는 좀 더 가볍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에게, 음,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그 여러분에게 적절한 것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판단을 내려놓고 그것이 올 한 해에 적절하게 펼쳐질 수 있도록 내 손을 놓아주는 것이 호오포노포노에서 바라는, 음, 라이프 스타일인 것 같아요. 뭔가를 바라고 계획하는 것은 잘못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 바라고 계획하는 것이 기억에서 나온 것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 내가 기억으로 나에게 가장 적절한 것이 오는 것을 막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원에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마인드로 나에게 가장 적절한 것이 올 한 해에 적절한 때에 펼쳐질 수 있도록, 어, 그 집착을 놓아주는 거죠. 그렇다면 그것이, 음, 영감으로 변해서 우리에게 적절하게 나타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자세, <laughs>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간단하게 정화하고 넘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로하.